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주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우측 상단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좀 우중충해가지고 여러분들 좀 감기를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점차 따뜻해져 가니까 항상 가족분들 건강 챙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우리 증시 이제 한 단계 더 레벨업 될 수 있는 지금 기로점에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뉴스들이 좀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클리핑 좀 보고 섹터별로 좀 볼 건데 영상 끝까지 좀 시청을 해주신다고 하면 여러분들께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다라고 좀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더 오르겠어. 코스피 하락 베팅하는 이제 개미들이 지금 늘었다라는 얘기죠, 여러분. 자, 이 년 가까이 이어, 이어진 박스권 흐름에 이천칠백오십 선 돌파, 일주일 새 이 곱버스 집중 순매수가 좀 들어갔다고 합니다. 자, 인버스 이티에프 순매수 규모 관련돼서 상당히 늘어난 수준을 좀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런 현상은 왜 생깁니까? 제가 앞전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었죠. 자, 갭으로 띄워놓고서 지금 위로 갈지 밑으로 갈지 방향성을 결정하는 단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 자체가 지금 투영이 되고 있는 거고, 우리가 여기 갭이 있기 때문에 떨어지게 되면 갭을 메우러 내려와야 되고, 상방을 잡게 되면 이 박스권 싸움에서 이겨서 올려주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충분하게 좀 더 볼 수 있지만 이런 구간에서 지금 한국 증시 지탱해주는 거는 반도체가 지탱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어저께 이제 엔비디아 살짝 빠졌어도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올라왔다라는 거죠. 자, 그런 면에서 본다고 하면, 자, 충분하게 이제 밑에 내려와서 우리가 갭을 메울 게 아니라 윗단까지 도전을 할 수 있는 지금 모멘텀이 보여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 원동력은 벤치마크 지수에서 이제 큰 사건, 이벤트가 일어나지 않는 한 삼 개월 내내 삼십조 원을 쏟아부은, 자, 우리 외국인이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반도체 쪽에. 이차 전지는 기관 쪽에서 지금 바닥을 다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런 시장의 흐름을 조금만 이해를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반도체 얘기부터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당연히 최대 화두는 에이치비엠이고요. 메모리 다섯 개를 파는 것보다도 남는 장사라 말씀드렸습니다. 기존의 물량 자체는 지금 수요가 다 끝난 상태고요. 자, 삼성에서 에이치비엠 최대 출하량 이 점 구 배로 상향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차세대 십육 단도 지금 예고를 한다는 얘기죠. 단층으로 승부를 하기 때문에 십이 단이었거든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 팀장이 어제 영상에서 단층 관련돼서 설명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자, 어젠가 엊그젠가. 자, 기존 이 점 오 배에서 생산 목표를 높인다고 얘기를 하고 있죠, 여러분들. 그만큼 찾는 쪽이 많으니까 공급량을 늘려야 되는 거예요, 지금. 자, 없어서 못 파는 형국으로 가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차세대 에이치비엠은 고객 맞춤화, 어저께 이제 커스텀화 관련돼 갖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 세대인 에이치비엠 쓰리 시장의 구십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어요. 자, 독보적인 위치에 지금 있다라는 거고, 이달 말부터 에이아이 칩 선두주자인 엔비디아에 공급한다. 자, 이런 확정적인 뉴스도 나왔다라는 겁니다. 오월 달에 교환사채 관련된 부분을 제외하면 우리가 지속적으로 어느 정도는 조정 이후 상승, 조정 이후 상승 좀 볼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여러분들. 당연히 우리는 이런 부분을 집중을 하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 이런 외국계 보고서도 있어요. 삼성전자와 마이크론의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죠. 자, 로버트 캐스탈라노 박사 보고서인데요. 자, 이 부분 자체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지금 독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와 에이치비엠엑스의 증착 툴이 작동하지 않아서 수율이 낮고 엔비디아가 마이크론과 삼성으로 전환하게 되었다라는 지금 얘기가 나왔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젠슨황이 삼성 쪽에 십이 단을 갖다가 사인을 하고 갔죠. 자, 그만큼 지켜 세워졌다는 얘기인데 이 부분은 앞으로 이제 지켜봐야 될 필요성이 있는 거죠. 이 차 전지에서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이 합종연횡이 있어요. 자, 결국에는 최초적으로는 일단 입을 맞췄던 사람하고 맞추지만 나중에는 공급망을 다변화해야 되기 때문에 최대 갑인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이쪽 것도 쓰고 저쪽 것도 쓰고 할 수 있는 그 위치에 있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점차적으로 또 지켜봐야 될 필요성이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자, 이 엔비디아를 향한 경쟁이 에이아이 시장에 급격히 키울 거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우리가 전에 전략 텔레그램 방에서 이 팀장이 얘기한 내용이 있죠, 여러분들. 산업 변화에서 주목하실 것은 경쟁 심화는 주가 상승을 부릅니다. 일 등을 따르는 경쟁, 그 뒤에 기술 진보로 시장에서 기술 평준화가 이루어지면 그때부터 공급이 넘치면서 가격 하락과 주가 하락이 이루어진다 라고 분명하게 우리가 이제 제가 전에 전략 텔레그램 방에서 충분하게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금은 경쟁이 심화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가격 상승을 부추길 수밖에 없는 구간입니다. 에이치비엠 관련돼서 이런 부분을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 자, 이런 뉴스 나왔죠. 영업이익이 어떻게 됩니까? 천백칠십삼 퍼센트 폭등할 거다. 증권사 이 주식 찍었다라고 나왔죠, 여러분. 좀 늦게 찍었죠? 천백칠십삼 퍼센트 어떤 기업 얘기입니까? 바로 한미반도체죠. 한미반도체. 자, 작년에 이제 사 분기까지 영업이익 자체가 거의 구멍가게 수준으로 나오면서, 자, 지금 이제 제가 어저께도 말씀을 드렸죠. 자, 이 팀장이 이런 경우에 이 반도체 관련돼서 아직까지는 허리 부근까지밖에 안 왔다. 허리 약간 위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말씀을 드리면서 실적 관련해서 이제 붙이는데 한미반도체를 중점적으로 당연히 설명을 드렸고, 씨엑스엘이나 이런 테마 관련돼서 붙었던 반도체 주들, 자, 밑으로 내렸다가 이제 반동성, 변동성 관련해 갖고 안내를 분명하게 드렸습니다. 어제 영상에서 여러분들. 자, 그래서 굉장히 감회가 <laughs> 조금 새로운데, 이거 작년 이제 십일월 달, 이제 시월 달에 한미반도체 에이치비엠 관련돼 갖고 찍고서 욕을 한 바가지로 좀 얻어먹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말씀드렸던 개별, 개별 테마 반도체에서 이제 증시 사월 달 실적 시즌 앞두고 가장 크게 지금 반응한 게 뭡니까? 가온칩스죠. 가온칩스. 밀려드는 에이아이 칩 프로젝트, 삼성과 이백이십 건 선단공정 프로젝트 성공이다라고 나왔죠. 이천십구 년부터 직접 계약을 통해 개발한 프로젝트가 양산 단계에 지금 접어들었는데 수요가 넘쳐나고 있다라는 얘기죠. 자, 우리가 이제 더 이상 이 브리핑을 올리지 않는 전 전략 텔레그램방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이거 분명히 같이 계시던 분들은 기억을 하시고 계시겠죠, 여러분들. 자, 가온칩스 오늘 갭 띄웠는데 이거 스윙으로 삼, 사일 본다. 조금 더 걸렸죠. 이분할 생각하시고 일 차 잡아주고 그때 밀리면 이 차 잡자. 자, 하면서 이 차 잡기 전에 일단 우리가 이제 더 이상 거기 브리핑을 지금 올리지 않는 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잡자고 말씀드려서 이거 잡고 계신 분들, 자, 그 다음 브리핑 충분히 말씀드렸어요. 유지를 하셔도 상관이 없다. 자, 에이알엠 디자인하우스 쪽에서는 저런 게 저렇게 싸게 떨어져 주는데 뭡니까? 줍줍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 자, 바로 이 구간이죠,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 이제 갭으로 뛰어갖고 올려놨다가 이제 여기서 싸움에서 밀렸기 때문에 이제 뚝 떨어진 거고, 자, 이 구간에서 이제 다시 갖다 붙이는데, 자, 여기까지만 원했지만 한 번 더 굴을 팠죠. 자, 굴을 팠죠. 근데 다른 종목들 보게 되면 완전히 쭉 미끄러져서 크게 내려왔다 지금 반등치고 있을 겁니다. 이 정도면 굉장히 양호한 거죠. 그래서 유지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정도 상간에서 딱 일주일이죠. 일주일 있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오늘 자, 보게 되면 이십이 퍼센트까지 지금 급등을 쳐준 거죠, 여러분들. 자, 이게 이분할로 전략 텔레그램방 유지가 됐다고 하면 여러분들 굉장히 큰 수익이 들어갔을 건데, 자, 어쨌든 간에 자, 이런 식으로 일단 우리가 이런 종목들을 천천히 여유를 가지고 잡아 나갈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팀장의 이 전략 텔레그램방 멤버십 많은 참여 좀 부탁드릴게요. 내일 오픈이 됩니다, 여러분. 준비가 이제 끝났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여러분들 이제 굵직굵직한 종목들로 또 준비가 돼 있어요. 사월달 또 화끈하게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자, 이렇게 파이가 좀 크게 해서 순간적으로 이제 못 따라가시는 연배 있으신 선배님들도 충분하게 좀 도움이 될 거고요. 제가 말씀드리지만 단타 정도는 이 팀장의 종가 베팅 하나면은 또 그걸로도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도 충분하게 우리가 공략을 하고, 한미반도체도 지금 펄 남아있는 거 갖고 계신 분들은 수익이 지금 엄청날 거예요. 한 오십 퍼센트까지 갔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자, 우리가 뒤에 가서 이제 제약바이오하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차전지도 소식을 다 봐야 되니까 끝까지 영상을 좀 집중을 해주시고, 내일 오픈되는 영상 관련해 가지고 꼭 좀 시청을 좀 당부를 미리 예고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차전지 소식 먼저 보겠습니다. 오늘 주총이 있었기 때문에 송호준 에코프로 대표가 회장 부재를 체감하고 있다. 면회 통화와 소통을 지금 지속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송호준 대표 혼자만의 역량도 충분하다고 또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런데 외부 환경에 영향이 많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오늘 굉장히 이제 뭐 그 푸닥거리 한번 한번 한 것 같아요. 주총에서 굉장히 많이 이제 주주 여러분께 혼났다. 자, 주가부터 총수계좌 해킹까지 이 문제 관련해서 이제 박순혁 작가가 금감원하고 토론 나갈 때 나가서 얘기했죠. 아이피가 이제 홍콩에 있는데 이게 말이 되냐. 신땡땡 투자증권 얘기를 하면서 아예 그냥 뭐 굉장히 혼내듯이 난리를 쳤던 기억이 있고, 그룹사 자체도 이거 혼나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맞죠. 주주님들 무서운 걸 알아야 됩니다. 자, 쏟아지는 주주 고성에 쩔쩔맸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그래도 에코프로 그룹이 굉장히 주주 친화적인 기업이 분명한데 이 팀장이 생각을 해도, 자, 그래도 혼날 때는 혼나야 되는 거예요. 내부적으로 기업은 기업은 우리 주주님들이 키워주는 겁니다. 자, 그런 부분들을 분명히 알고 또 집중을 해야 되는 우리 에코프로 그룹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주가가 오늘 살짝 빠졌는데 바로 이거죠. 하이니켈 관망세 관련해서 에스케이온 포드 캐나다, 자, 합작법인이 delay가 예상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이제 주총이 있으면 주총의 이 전과 후, 전과 후로 인해서 주가 변동성이 있거든요. 자, 그런데 제가 좀 기대를 했는데 살짝군 그것보다 눌렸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이 지금 나오면서 눌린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극재 증설 일조 사천억 실탄을 장전한 건 지금 맞는 거죠, 여러분들. 얘네 이제 투자해놓은 사모펀드들이 있잖아요. 에코프로 비엠 쪽에 사천사백억 정도 들어가 있고, 이 그것 관련해서 이제 평단가가 이십칠만 원 정도 됐는데, 국내 굴지의 사모펀드에서 아무렇지도 않게 이렇게 큰 돈을 투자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에코그룹의 이제 미래를 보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계약 자체에 관련된 부분을 이제 하반기 또 기다려야 되거든요. 결국 바로 이거죠. 니켈, 코발트, 망간 첨가제, 엔씨엠엑스 관련돼 가지고 양산에 따라 생산 안정화와 판매량 확대를 추진할 계획이다 얘기하고 있잖아요. 자, 이것도 이제 돈을 사천칠백억 쏟아 부었기 때문에, 자, 이것 관련돼서 나올 때가 됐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차전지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적이 나와줘야 되는 거죠. 자, 이런 계약 자체가 붙어주면서 실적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지금 바닥 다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우리는 이런 구간에서 이제 다른 섹터에서 또 수익을 내고, 수익을 내고 또 다시 이제 투자 들어가고 이런 유동적인 부분 하면서 이차전지 절대 죽지 않습니다. 가면 된다라고 분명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 오늘 에코프로 관련돼서 공시 나왔습니다. 주식 분할 결정인데 요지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러분. 간단하게 이 매매거래 정지 예정 기간이 사월 십일에서 우리가 사월 구일로 바뀌었다라는 얘기가 일단 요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일 주당 가격 오백 원에서 백 원으로 변경이 되면 매수세가 또 시장에서 쏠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주총 관련된 이 어떤 이 피로감하고 주총 관련된 실망감이 주가에 지금 반영이 됐기 때문에 우리가 삼십만 원 가기 전에 또 꺾어놨죠. 꺾어놨는데 염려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또 이십 선 맞고 반등이 나오게 될 거고, 조금 아쉬운 거는 자, 음의 이제 매집 자체가 상당히 많이 줄어서 양으로 바뀌려는 시점에서 이제 실망 매물이 좀 나왔다라는 거죠, 여러분. 자, 그러면 한번 눌렀다가 다시 또 갈 수 있는 흐름이 있기 때문에 삼십만 원 안쪽까지는 반드시 찔러 넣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리고 시간을 가지고 다시 말씀드리면 시간을 가지고 매집하는 게 지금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바닥에 박스권을 지금 다지고 있지 이차 전지가 끝난 게 아니고 에코프로비엠 에코그룹은 우리가 연말까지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려요. 당연히 에코프로도 당연히 마찬가지죠. 똑같이 이제 찍어 눌러주는 흐름 나왔습니다. 자, 오선이 깨지는지 내일 봐야 되겠고, 자, 결국에는 자, 우리가 이제 어떻게 보면 이 에코프로비엠 관련해 갖고 코스피 이전 상장 이 개월 남았고요. 에코프로 관련돼 가지고 당장 한 달 반 정도 액면 분할 지금 있는 거잖아요. 그 안에서 그때까지는 이제 횡보 구간 주면서 뚫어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 충분하게 있는 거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박스를 이제 힘을 더 모아갖고 올라가든 실망 매물 자체가 이제 정리가 되면 또 갈 수가 있는 거니까 조바심 갖지 마시고 이차 전지는 지금 조바심 가지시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다른 데서 또 수익 뽑아가지고 이제 다시 한번 다시금 상승세로 갈 수 있는 구간까지 우리가 잡고 끌고 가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 하시지 말라고 이 팀장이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얘기 나온 김에 어저께 말씀을 드린 종목이 코닉 오토메이션이죠. 눌렸을 때 잡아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쳤다가 윗꼬리 딱 잡았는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자, 보유자분들은 분명히 참고하시길 바래요. 충분하게 올릴 수 있는 역량이 있다. 자, 눌렸으니까 기회가 되는 거다 말씀드리고요. 자, 제약바이오 섹터 보게 되면 여러분들 생성형 에이아이 관련된 얘기가 계속해서 나오죠. 엔비디아가 이제 갖다 붙이는 거고 의료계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지구보다 팔 년이 빠르고 값도 싸다고 합니다. 뭡니까? 제약사들 우주신약 관련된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우주신약. 우주 관련된 키워드가 요즘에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자, 이 얘기가 의미하는 거는 뭡니까? 결국에는 제약바이오는 올해 갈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자, 재료를 계속해서 갖다 붙여갖고 덧대고 있잖아요. 자, 올해는 제약바이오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하루 이틀에 연연하시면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제약바이오는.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 에이치엘비 소식 나왔죠. 간암 신약 다음은 고형암, 이 카티 치료제 관련돼 미국의 베리스모 지배력을 강화한다 얘기가 나왔습니다. 앞전에 에이치엘비 제약이 칠 때는 이 독점 판매권 관련된 얘기가 나왔고요. 자, 이거는 에이치엘비 이노베이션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근데 이미 주, 주가가 이제, 어, 신고가 관련돼서 치고 올라왔기 때문에 참고를 하고 분명하게 계셔야 되는 부분이 맞고요. 자, 어저께 에이치엘비 글로벌 관련해서 말씀드렸죠.
살짝 이제 누른 것 같고 연연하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 구간까지 넘어갈 수 있는 거는 우리가 이제 오월 달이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일정이 있는 한 역사적인 이벤트가 한국 증시의 역사적인 이벤트가 될 거기 때문에 그때까지 하루 이틀 가지고 이거 연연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다만 위에 있는 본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높아서 손이 안 가기 때문에 물론 우리 전략 텔레그램 방에서 수익 엄청나게 났죠. 그리고서 이제 펄을 계속해서 얘기를 지금 드리고 있는 거고, 자, 하지만 이제 신규로 진입하실 분들은 이제 밑에 있는 거, 밑에 있는 거 관련돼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으시니까, 있으니까 참고를 좀 해주시면 되겠고, 오늘 봐야 되는 종목은 이거예요, 여러분들. 이 바이넥스죠, 바이넥스. 자, 에스티젠, 에스티팜, 뭐 미국의 이 생물보안법 관련돼 갖고 수혜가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셋이서 세트로 이제 어떻게 보면 테마가 좀 형성이 된 거죠. 미국 쪽에서 중국 쪽에 지금 반도체, 그리고 이제 바이오, 뭡니까? 이차 전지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지금 옥죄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옥죄고 가니까 이제 분쟁도 생기지만 그런 데서 그 안에서 분명하게 수익원을 창출할 수 있는, 자, 이런, 이런 것 관련돼서 이제 테마가 좀 형성이 되어 있으면 거기다 또 제약바이오이기 때문에 제약바이오는 제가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올해는 제약바이오는 그냥 넘어갈 수가 없는 겁니다. 지속적으로 덧대서 붙이고 있고 일정이 캐파가 넓게 있다. 자, 단순하게 내일 모레 끝나는 일정이 아니다. 일단 사월 오일 날 우리가 에이에이씨알 끝나고 나면 또 신약 개발 관련돼서 계속해서 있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알테오젠 오늘 지속형, 자, 단말 비대증 관련돼서 치료제 미국 특허 등록 결정이 나왔다라는 얘기예요. 계속해서 이제 호재가 나오잖아요. 자, 백육십만 주 관련돼서 이십일선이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충분하게 보고서 신규 진입할 수 있는 분들은 진입을 하고 전고까지 올려놨을 때 이제 분위기를 봐야 된다 말씀을 드렸죠. 자, 오늘 이십일선 위, 위로 일단 안착 증착해갖고 양봉이 나왔을 겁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아직까지도 호재가 많다라는 점 분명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자, 말씀드렸던 이 바이넥스를 좀 보게 되면 여러분, 원칙적으로 이제 이제 바이넥스 보게 되면 이 구간이 굉장히 이제 두껍기 때문에 진성매물대에서 맞고 떨어져야 되는데 뚫었단 말이에요. 아예 뚫어버리고 지금 눌렀거든요. 보통은 여기까지 이제 갖다 붙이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했는데 뚫었다가 다시 힘 모아서 눌렀는데, 자, 크게 올렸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아직까지 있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한두 방 정도는 충분하게 노려서 여러분들께서 또 수익권 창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 종목도 한번 눈여겨보셔라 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기관이 또 잡고 들어왔다라는 점, 자, 관련돼서 오늘은 이 종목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렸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